안녕하세요. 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참 좋았죠? 봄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봄바람도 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람이 부니까 봄의 계절이기도 하고, 그래서 바람이 없이 무탄하게 그냥 부부관계, 결혼하신 분들은 아무 별일 없이 배우자와 한평생을 알콩달콩 살아가시면 참 좋은데, 계절이 변하면서 봄바람이 어김없이 불죠. 누구에게나 부는데, 봄바람이 분다고 해서 흔들리는 분도 있고 흔들리지 않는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그 흔들림의 차이가 침대 광고는 아니지만, 흔들림의 차이는 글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죠? 바람이 불어도 내가 흔들리지 않을 수도 있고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런 건데요. 어쨌든 이제 기본적으로 바람이 분다고 해서 다 바람을 피우고 인연을 만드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같은 사주여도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결혼 생활에 만족도가 높으면 굳이 주위에서 이렇게 눈빛을 보내고 전화를 하고 이래도 관심을 안 갖게 되는데, 일단 부부관계가 그렇게 돈독하지 못하고 소원하게 되면은 좀 정이 없어지고 그러면 주위에서 관심을 갖고 본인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상대에게 당연히 좀 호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그런 거죠. 그래서 저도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이 나이 시기가 좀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 부부들도 많고 쇼윈도 부부라고 하죠. 자식들 때문에 자식들 대학 다 가르쳐 놓고 대학 보내면 그때 헤어지기로 한 사람들도 있고, 그때 가서 또 관계가 좋아지면 또 잘 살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많은 한평생을 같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산다는 게 좀 쉽지만은 않죠. 자, 우리는 일단 사주를 공부하는 사람들로서 기본적으로 바람이 지금처럼 봄바람이 불 때 남들보다 좀 더 싱숭생숭하고 누군가를 그리워하게 되고 약간 그러니까 그런 거죠. 춘심이 좀 동하는 사주, 그러니까 동하는 그런 케이스를 일단 알아보면은 사례를 들어보기 전에 일단 어떤 사람들이 그러느냐를 우리가 이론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일단 우리가 많이 배운 그 도화 그리고 홍염 이런 글자들이 있으면 좀 더 동한다. 근데 도화 홍염이 있는 상태에서 도화 또는 홍염인 거죠. 도화와 홍염이 같이 있던가 and던가 or이던가 그러면은 도화나 홍염이 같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더 그런 경우가 더 많이 일어나겠죠. 그렇죠? 어쨌든 도화나 홍염에 대한 그런 글자에 관성이 합하던가 재성이 합하던가 이렇게 되면은 그 바람이 부는 거죠. 춘심이 생긴다. 그러니까 비견 겁재가 많으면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비견 겁재가 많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배우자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강한 상대를 찾아 헤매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비견겁재가 많아서 강하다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내 세력은 강하지만 내 배우자의 세력은 좀 약해지고 내 관성의 세력은 약해지는 거잖아요. 비견겁이 많으면. 그러면 멀쩡한 내 배우자나, 그러니까 내 남편도, 그러니까 괜찮은 내 여자 그 와이프도 결혼을 하고 나면은 비견겁이 많은 사람하고 결혼하면은 약간 무력해져요. 그러니까 무력해진다. 비견겁이 많은 여자를 만나는 남자는 정력에 자신 있어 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정력이 확 꺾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기고, 남편이 비견겁이 많다라고 하면은 배우자는, 여자분은 연애하고 이럴 때에는 되게 씩씩하고 좋아 보이고 막 아껴주고 사랑하고 이래서 무척 좋았는데 살다 보니 남편이 가까이 오는 게 너무 두렵게 느껴져서 그러니까 두렵게 느껴져서 좀 멀리하는 그런 일들이 또 생기는 거죠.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내 배우자가 나를 멀리하고 여자 입장에서는 내 남편이 부실해지다 보니까 비견겁이 많은 사주들은 강한 것을 좀 찾아 좀 헤매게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쭉 이제 내용이 많죠. 그 중에 이제 일부만 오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좀 사례를 알아볼 거고, 이거를 좀 몇 편을 더 찍어 볼 거예요. 내용이 많으니까. 일지가 편관인 사주들 있잖아요. 일지가 편관이다라고 하면 갑신, 을유, 이런 식으로 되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사주들은 남녀 불문하고 일지 편관을 놓은 사주들은 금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 의처증 증세나 이런 것들이 생기죠. 내가 생기든 내 배우자가 생기든, 내가 그런 증상이 없으면 내 배우자가 의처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일지편관이다를 놓은 사람은 금술이 그렇게 좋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러고 어쨌든 일지 편관이 아니어도 일지가 비견이어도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왜냐면은 내가 워낙 강하니까, 꿋꿋하니까 내 가정궁 안에 재성이든 관성이든 들어오기가 좀 어려운 거죠. 많은 사주들이, 일간들이 있지만 이렇게 갑목이 기토, 그러니까 남자, 요 갑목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남녀 불문하고 갑목, 기토 이렇게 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각기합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하는데, 대운에 기대운이 오고 세운에 기년이 온다. 대운에 기년이 오고 월운에 기월이 온다 라고 하면은 이때에는 그런 현상들이 좀 생겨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남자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좀 강하게 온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남명의 남자 사주에 만약에 을목이다 라고 하면 을목일주인데 남자 사주죠. 남자 사주 재성이 이렇게 사주에 따른 자리에 재성이 없고 연지에 이렇게 진토든 술토든 미토든 축토든 이렇게 있으면은 이 남자는 이 배우자 재성하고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배우자하고 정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와이프지만 이렇게 멀리 있기 때문에 정이 좀 약하다. 그리고 멀리 있다라고 하면은 이게 연애 자리니까 좀 나보다 한두 살이라도 더 위에 있는 연상하고 좀 만날 개연성이 좀 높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 연지에 멀리 있으면은 좀 정이 약하다. 그러니까 곤명 여자 사주에는 어떨까요? 그러면은 정화일주다. 관성이 이렇게 해수가 연지에 있다. 다른 곳에는 관성이 없는 거예요. 연지에만 있는 거예요. 정관이든 편관이든. 이렇게 있으면은 이 여명도 이렇게 남편이 멀리 있기 때문에, 관성이 멀리 있기 때문에 정이 좀, 그러니까 정이 돈독하지가 못해요. 합을 해서 이렇게 끌어오더라도 어쨌든 멀리서 끌어와야 되니까 힘들다. 결혼을 하더라도 그렇게 정이 많진 않다. 여자분 같은 경우는 어쨌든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그러니까 10살 정도 많이 나는 남자를 만나면 그래도 좀 무탈하게 사는데, 5살 밑에 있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정이 없이 다른 만남을 꿈꾸면서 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사주 우리 얘기하잖아요. 내가 신앙한 사주가 무관성이든 무재성이든 신앙사주 여명에 무관성이다 라고 하면은 관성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없는 관성을 채우기 위해서 약간 호색하고 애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남자 찾아 삼만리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신앙사주에 남자 사주가 신앙한 사주인데 무재성 사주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여자들을 찾아서 방방곡곡 돌아다니겠죠. 그러니까 호색하고 외정이 많은 그런 남자가 되는 거죠. 결혼 후에도 내가 신앙한데 무재성이다. 그러니까 남자 사주가 신앙한데 무재성이다. 그러면 재성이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결혼은 했어요? 근데 결혼은 하였지만은 그 결혼을 한 여자가 건강한 여자도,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여자도 이런 무재성 남자를 만나면은 그 남자 사주의 그 재성의 동태가 배우자 자리가 무척 안 좋잖아요. 있는 듯 없는 듯 하잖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여자분은 그러니까 그 남자와 같이 살면 살수록 힘을 받겠어요? 무력해지겠어요? 되게 무력해지는 거죠. 무력해진다, 무기력해진다. 그런 현상들이 생기죠. 그러면은 남편이 오는 거를, 접근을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싫어진다. 접근하는 걸 좀 싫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고, 남자는 어쨌든 내 배우자가 그런 기운을 나한테 보내면 어쨌든 다른 데 가서 이제 뭐 찾으려고 하는 거겠죠. 그죠? 찾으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긴다. 자, 어쨌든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어떤가요? 을목, 여명이에요. 을목일주. 이렇게 편관을 두고 있네요. 그죠? 아까 말씀드렸죠. 편관을 두고 있다라고 하면은 금술이 좋지 않다. 일지편관이다. 어쨌든 이렇게 을목이 미월의 을목, 기미를 두고 있네요. 그럼 기미를 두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을목 자체는 갑목을 쓰러뜨릴 수 있는 을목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동급 최강이에요. 그러면은 사회생활 잘하죠. 그리고 또 을목이 이렇게 병화, 상관을 예쁘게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초년운에 이렇게 식상운이 왔고, 이런 운이 병화를 펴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오미에 좀 조열한 게 문제다. 조열한 게 문제고 약간 물이 좀 마르죠. 그죠? 사주 전체적으로 조하다. 어쨌든 이런 예쁜 꽃을 펴었고 운 자체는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사주가 이렇게 보면은 오미화국, 오술화국에 화극금 해가지고 이 사주가 어쨌든 이러한 사주가 종화, 종재 이게 이렇게 푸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종화든 종재든 이 을목이 그러니까 을목이 그러니까 종화, 종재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처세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때그때 좀 잘 환경적으로 적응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을목은 그러니까 이 을목은 남을 가르치는 그런 쪽에 직업성을 가지시는 그런 분인데요.
자, 이분이 그러면 언제 결혼을 하였느냐를 보면은 보통 이렇게 있으면 내 관성이 유금이잖아요. 근데 내 관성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불밭에 있기 때문에 이 금이 살아나려면은 운에서 수운이 와야 되겠죠. 그죠? 수운이 와야 금 관성이 살아난다. 그러면은 병진대운의 이 진이라는 글자가 있는 시기가 있죠. 그래서 이 진을 딱 보면은, 이 대운의 진을 보면은 어떻게 진하고 삼합을 하는 글자가 오는 운이 이렇게 갑신, 신이죠. 갑신년에 신자수국을 하면서 이 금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을목 입장에서는 신이라는 글자가 경금이잖아요. 천간으로 뜨면은. 그래서 어쨌든 신진수국하면서 유금이 살아난다. 이 신금이 왔다라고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 시기에 이제 결혼을 하였죠. 관이 살아서 결혼을 하였다. 그런 와중에 이렇게 쭉 자식 낳고 살다가 이 남편분이 본인은 자식을 이렇게 낳고 열심히 살지만은 제대로 본인을 이렇게 고생한다. 이런 식으로 본인을 잘 돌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부관계에 좀 정은 좀 멀어지고 이 을묘대운이 이제 오는 거죠. 을묘대운이 오면 우리가 인오술 화명의 묘는 뭐예요? 도화운이죠. 도화. 인오술 화명의 묘는 도화운이다. 도화가 이렇게 을목으로 해서 또 천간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 바람이 무척 많이 부는 이런 시기가 돼서 이 시기에 또 언제냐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신년이에요. 신년에 을묘대운, 신년에 이렇게 묘신귀문으로 해서 그죠? 신이라고 하면 신중임수도 있고 이 관성 경금도 있으니까 묘신귀문의 현상을 보이면서 그러니까 바람이 분 거죠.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서 이때 바람이 불었고 또 작년에도 다시 바람이 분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 을묘대운이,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그래도 쭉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쨌든 그러니까 초년에 그래도 좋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쪽으로 직장을 잡았기 때문에 그만두고 그러는 일은 없겠지만은 어쨌든 이 을묘운이 오면서 도화운이 오면서 이런 일들이 좀 생겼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사주 원국 자체의 이 관성의 존재가 조금 이러다 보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이 불구덩이에서 이렇게 좀 있어야 되니까 좀 두렵다, 좀 멀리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남자의 입장에서 이 여자분을 보았을 때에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분은 남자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눈을 돌렸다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은 이 남자의 사정도 있었던 거죠. 그죠? 이 남자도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본인이 살려고 조용히 있는 거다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사례나 내용들은 좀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끊고 <laughs> 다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